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다음 주쯤에 서서히 뜨기 시작하는 20주년에 대한 방구석 예측 메이플 뽀또 시간입니다. 최근에 카트라이더가 서버 종료를 하면서 같은 오래된 게임을 하는 유저로서 마음이 싱숭생숭했는데요. 20주년이라는 대기록을 가진 메이플이 이대로 침몰할지 정말 생각이 많아지는 하루입니다. 재미형 이번에 매물 전부 쓸어 담던데 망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 꼬마재미 간식 다 끊으면 돼. 그만 그만. 현재는 말 그대로 그 사세를 유지하고 있는 메이플 상황인데요. 커뮤니티에는 지금 상황을 독재에 비유하면서 운영진들에게 성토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진짜 메이플 유저 중에서는 그 누구도 메이플이 폭삭 망하기를 바라는 분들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오죽하면 저럴까 하는 생각도 들지만 진짜 20주년이 한방에 메이플 빗장을 만들어 버릴까봐 재미는 지금 오들오들 떨고 있는데요. 2015년 10월에 콘텐츠 팀장에서 승진한 강원기 디렉터님이 메이플 운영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지금 현존하는 스타포스나 큐브 같은 BM들은 강원기 디렉터가 아닌 오한별 및 다른 디렉터 시기 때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사실 그런 부분에서는 적절한 팩트체크가 필요할 것도 같은데요. 2010년 빅뱅 업데이트 이후 퇴사를 하고 레드 업데이트쯤에 복귀를 했다고 했기 때문에 다른 건 몰라도 스타포스에서만큼은 일정 부분 사건을 인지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디렉터가 된 이후에 이미 큐브부터 시작해서 막대한 메소가 들어가는 스타포스가 정립된 상태라서 BM 자체를 바꾸기가 힘들었을 것 같다라는 개인적인 생각도 드는데요. 물론 그 이후 자석펫을 비롯해서 새로운 과금 구조를 추가해 나가면서 장비템까지 전체적으로 교불화시켰기 때문에 매몰 비용이 늘어나는 답답한 과금 구조라는 비판에는 여전히 자유롭지 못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있었던 방송에서도 시스템상으로 방송 대본이나 스크립트 같은 준비가 매우 미흡했던 것을 볼 수 있었기 때문에 라이브 방송이 오히려 독이 된 것 같습니다. 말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디렉터의 말에는 엄청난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친구들끼리 말해야 하는 깽깽마나 우리 게임 한물 갔다라는 식의 발언은 주워 담을 수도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진짜 큰일이 난 것 같습니다. 사실 강원기 디렉터님은 디렉터 선임 이후에 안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공식 석상에 자주 드러나는 리더는 아니었습니다. 쇼케이스에서도 잘 나오지 않았던 디렉터였지만 다들 아시듯이 환불 사태로 게임이 셧다운을 하냐 마냐 하는 시기에 폭풍같이 등장해서 생각보다 준수한 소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소 무례할 수도 있는 오르카 팬텀 더빙부터 시작해서 간담회를 제대로 성공시키는 디렉터의 역량을 보여주면서 위기를 잘 극복한 디렉터로 남았는데요. 이후에도 소통을 하면서 게임을 살리기 위해서 노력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소통이 게임을 위한 것이 아닌 콜라보 홍보나 먹방으로 변질이 되었기 때문에 쇼통이 아니냐는 비판도 많아졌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어릴 때 빼고 게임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시기가 레드 업데이트부터라서 무작정 심하게 강원기 디렉터를 욕하는 건 너무 과한 처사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가 갑자기 사라지는데요. 사실 레드나 항선형 디렉터 시절 때는 놀장갑 같은 똥을 치우기 위해서 이벤트보다는 개선 위주였기 때문에 강원기 시절이 마냥 지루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이야 너무 식상하지만 코인샵 같이 원하는 템들을 구할 수 있는 시스템이나 마약 버프 같이 끊을 수 없는 이벤트 패시브가 그 당시에는 획기적이었기 때문에 강원기 디렉터를 무조건 악으로 정의하는 건 너무 섣부른 판단이지 않을까 합니다. 재미형 물리니까 이런저런 생각 많이 드는 건 맞죠? 응 맞아. 짜요짜요 압수. 또한 오한별 디렉터처럼 하루아침에 슈발렛 템값이 이러는 하드 리셋을 자주 하는 것이 아닌 V매트릭스 코광의 추가나 5차 스킬 등의 추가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캐릭터의 성장을 도와줬기 때문에 기존 아이템의 방어도 적절하게 해줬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들어가는 단위가 다른 게임인데 던파나 다른 게임들처럼 교불 부위를 많이 늘려서 매몰 비용을 급격하게 높인 것이 아무래도 지금 발생된 가장 큰 문제가 아닐까 합니다. 과도한 BM을 획기적으로 해결할 큐브값 개선이나 레전 등급 확정 같은 천장을 추가할 것이 아니었다면 다른 게임과 비슷한 방식으로 매몰 비용을 늘리는 판단은 너무 섣부르지 않았을까 합니다. 사실 말을 좋게 해서 매몰 비용이지 칠흑을 템 세팅한 유저들은 게임을 접으면 그냥 상장 폐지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우스갯소리로 샤넬백이니 무슨 자이니 이렇게 말하는 거지 속으로는 진짜 피눈물이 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교불이었던 템을 갑자기 다시 교환 가능으로 만드는 것도 많은 문제가 발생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데이브레이크 펜던트 종결을 몇백억 메소로 들여서 구매를 했는데 갑자기 칠흑템들이 교환 가능으로 변경되면 여명 세트의 가격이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러면 여명 오너들이 들고 일어나기 때문에 이런 판단은 사실 아이템이 나오기 전부터 해야 됐던 것입니다. 유일한 강원기 디렉터의 장점인 아이템 경제 유지도 현재 많은 의구심이 듭니다. 그리고 가장 신기한 판단은 여명 세트에 들어가는 템 중에서 가디언 엔젤링만 여전히 교불템이기 때문에 어떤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게임 내 정책을 펼치는지 기존의 고인물 유저들은 크게 우려를 할 수 있습니다. 항선형 디렉터 시절을 기억하시는 분들은 방학풀 스토리 이러면서 진짜 망게임 시절을 버텼던 분들이 많습니다. 안 좋았던 과거도 항상 시간이 지나면 미화되겠지만 그 당시 메인 업데이트의 텀이 너무 길었다는 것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팩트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블록버스터 프로젝트만큼은 지금도 계승이 돼야 하지 않을까 하는데요. 지금 하시는 분들은 지루하다는 평가가 많지만 그 당시 블랙헤븐을 플레이했던 입장에서는 뭔가 내가 진짜 메이플 세계라는 곳에서 에델슈타인 마을이 전멸될 위기를 구해내고 영웅이 되는 전형적인 클리셰였지만 플레이어 입장에서는 항상 전율을 느끼게 되는 스토리 자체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후에 스토리 담당하는 분이 달라졌는지 스토리상에서 플레이하고 있는 나가 빠져 있습니다. 그래도 메이플 월드는 수십 년에 걸쳐서 빌드업이 된 장소이기 때문에 아케인 리버를 거쳐서 힘든 여정을 하는 것이 그나마 이해가 되는데요. 하지만 그란디스는 도대체 메이플 주민인 플레이어가 왜 그들을 도와야 하는지, 제른 다르모를 왜 잡아야 하는지 명확한 목적이 없습니다. 이게 내 전쟁이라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습니다. 이런 생각이 왜 들었는지 한참을 고민해보니까 메이플에 정말 큰 문제가 있습니다. 260부터 시작되는 그란디스 스토리를 유저가 접하기가 너무 어렵다는 것입니다. 유튜브에서 280레벨까지의 스토리를 전부 볼 수 있지만 내가 직접 체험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란디스에서 메이플월드 사람인 내가 지금 뭐를 하는지 전혀 이해가 안 됩니다. 개인적으로 파판 14를 좋아하는 게 스토리를 파트별로 와우처럼 확장팩식으로 내면서 항상 주인공인 나를 엄청 띄워주기 때문에 게임을 하면서 뭔가에 취할 수 있습니다. RPG 게임을 하는 게 2시간씩 사냥을 하면서 메소나 보려고 하는 게 아닌데 어떤 의미로 스토리에도 락을 걸어둔 것인지 궁금합니다. 한성현 디렉터 시절처럼 그란디스 스토리의 중요한 부분을 누구나 비교적 쉽게 접할 수 있게 블록버스터 형태로 온전하게 체험할 수 있게 만들거나 아니면 지금은 거의 잊혀진 차원의 도서관에 그란디스 파트를 추가해서 101렙부터 할 수 있게 해서 저렙부터 어느 정도 그란디스 빌드업을 쌓는 게 중요하지 않았을까 합니다. 예를 들어서 검은 마법사가 있었던 시기에 있었던 제른다르모의 타락의 길 혹은 레프의 악행들을 저렙 유저들도 차원의 도서관을 체험하게 해서 빌드업을 좀 공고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처럼 효율 좋은 이벤트들을 속도와 효율을 중시하는 것도 좋겠지만 게임이기 때문에 게임 내에서 쌓을 수 있는 빌드업은 꾸준히 그리고 아주 미칠 정도로 세심하게 내는 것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20주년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지금껏 나온 주년들을 살펴보면 그냥 이벤트 맵을 좀 정성껏 하는 차이만 있지 않을까 합니다. 6차 전직 같은 대형 이벤트는 방학때가 아무래도 회사 입장에서는 이윤 추구가 되기 때문에 다들 원하는 획기적인 변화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뭔가 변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는다면 방학 이벤트까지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원경이 큰 거 온다고 했는데 기존 leveling의 폐지 후에 다른 방식으로 스펙 계단을 만들거나 아니면 진짜 철야 정신으로 던파처럼 6차 전직을 레지스탕스부터 순차적으로 전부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면 게임의 흐름을 바꾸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은 샤넬백 정도를 물린 재미였습니다. 다들 탈출하기 좋으시라고 매물을 조금 사긴 했는데 진짜 20주년 망하면 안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